안녕하세요. 오늘은 언더싱크 정수기 타입의 파동수 필터 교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고객님들이 직접 교환하실 수 있고, 교환하는 방법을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필터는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. 하나, 둘, 셋. 첫 번째 들어오는 곳에는 하얀 필터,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는 이제 청색 플라스틱이 보이고요. 아, 이거는 이제 투명이 아니어서 안 보이는데요. 이제 꺼내면 보입니다. 일단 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 열을 때는 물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렌치를 준비하시고, 렌치를 <clears throat> 제품 하우징에, 하우징이라고 하는데 하우징에 걸면 이 홈과 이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 맞춰서 끼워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여는 방법, 여는 방향은 <clears throat> 시계 방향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한 손으로 누구 한 사람이 잡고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면 망치로 약간만 쳐준다든지 하면 조금만 풀리면 이렇게 돌아갑니다. 그러면 렌치를 빼주시고, 그 다음에 조금만 풀리면 이제 손으로도 풀 수가 있습니다. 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시고, 풀어주시면 물이 나오니까 조심하시고요. 물은 준비한 곳에 버려주시고, 보시면 첫 번째 필터인데요. 첫 번째 필터를 새 거를 여기에다 다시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넣을 때 첫 번째 필터에는 까만 고무 링이 있는지 꼭 항상 확인하시고요. 여기에 붙어 있을 수도 있고요. 대부분은 이 하우징에 홈에 끼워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를 센터에다 넣, 넣으면 바닥면까지 가, 가고, 그 다음에 다시 손으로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조여줍니다. 손으로 더 이상 돌아가지 않으면 렌치를 이용해서 조여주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힘을 조금만 주어서 조금만 더 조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필터를 보겠습니다. 렌치를 하우징에 다시 걸어주고, 만약 여기 보시면 렌치가 옆에 하우징에 걸리면 좀 밑으로 내려서 걸리지 않는 선에서 풀어주시면 되고, 약간만 돌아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손으로 풀 수가 있고요. 시계, 시계 방향으로 풀어주시고 다시 필터를 뺐습니다. 물을 버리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파란 필터가 있는데요. 자, 물 좀 더 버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도, 여기 또한 고무링이 홈에 끼워져 있고, 바닥에 보시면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고무링, 고무링이 어디 있지? 자, 그 다음에 새 거를 넣을 때는 하우징이 이런 모양일 때는 이 모양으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는 거고, 그 다음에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됐고, 자, 세 번째 다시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세 번째 필터도 한번 보겠습니다. 물을 버리고, 아, 이건 블록 카본이 들어가 있네요. 모양이 똑같은, 모양이 좀 다른데 이건 블록 카본인데요. 어, 여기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필터에, 필터 양 옆에 까만 고무링이 이렇게 있는데, 혹여라도 이 고무링이 이 하우징 내부에 남아있으면 제거하고 하셔야 됩니다. 여기에서 고무링이 만약 없다면 저 밑에 있는데 새로 넣었을 때는 두 장이 들어가면 이게 나중에 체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잠궈 주시면 되고, 이 잠그는 정도는 물이 안 셀 정도만 잠가 주시면 되는데, 너무 세게 조이면 나중에 풀 때 힘들어서 너무 세게 안 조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물을 틀어서 물을 틀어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물이 나올 때 이 연결된 부분 세 군데 전부 다 물이 새지 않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. 만약 이 부분에서 물이 샌다면 렌치를 이용해서 조금 더 조여주시면 됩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